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치에 대한 방송을 오늘은 좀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왜 총선에서 졌느냐, 뭐 백서를 자기들이 뭐 만들었다 하는데 그 백서를 보니까 저하고는 좀 다릅니다. 저하고 생각이 좀 다릅니다. 졌는 이유를 그렇게 가면은 아무 의미 없어요. 앞으로도 의미가 없습니다. 첫째, 졌는 이유는 황교안 당시 대표가 무능했다. 정치의 초보자가 되다 보니까 아무런 행동을 못했다. 어떤 분들은 황교안이 대표의 참모들이 이렇게 일을 만들었다, 이렇게 합니다. 그것도 좋습니다. 그것도 뭐 일리는 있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잘못한 거는 통합을 못했다는 겁니다. 통합을 했는 건 어디하고만 했느냐. 과거에 새누리당에 있다가 나가는 사람, 그 안철수 당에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하고만 자기들, 그 사람들 이야기는 자기들은 중도라 하는데 그 사람들만 가지고 통합을 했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 당시에 기독교 자유당이든지 우리 공화당이든지 다 보수를 묶어서 통합을 했으면은, 또 통합을 못했다 하더라도 총선 때 선거 때 같이만 갔으면은 이렇게 낙선은 안 했을 겁니다. 또 뭐 때문에 문제였나? 김행우 뭐고 김행호하고 그 다음에 김세영이하고 그게 그 친구들이 전부 다 지금 어떻게 했느냐.
후보자를 정상적으로 후보를 안 줬다는 겁니다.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후보만 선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후보자를 줘가지고 그 후보자들을 어디를 보냈냐? 아무 지금 연고도 없는데 한 달도 안 남았는데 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얼마나 말이 많았습니까? 그리고 보수들이 뭉쳐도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보수 45, 또 좌파 진보가 45입니다. 그리고 중도는 또 10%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리는 미래통합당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 백서가 그렇게 맞습니까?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은 한심한 인간입니다. 왜 안 맞느냐? 자, 1. 통합을 잘못했다. 2. 공천을 잘못했다. 3. 너무 한쪽에만 가고 있었다. 이것이 오늘날 미래통합당의 상태라는 겁니다. 4. 뭐냐? 저주당에서는 공격을 하는데 이쪽에는 공격을 막는 데만 했답니다. 저쪽 공격은 할 줄을 몰랐다는 겁니다. 저쪽에 일어나는 이런 공격을 못 했다는 겁니다. 공격을 막는 데만 정신 차렸다는 겁니다. 무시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미래통합당은 앞으로도 힘듭니다. 내년 선거도 힘듭니다. 또 다음 대선도 힘듭니다. 저 사람들은 다 내년 선거도 뭐 대선도 얼마든지 장난쳐 이용합니다. 조작. 그 사람도 따라갈 수 있어요. 기획 조작 이런 거는 저 사람도 따라 못 가. 미래통합당은. 알겠습니까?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미래통합당에 별 관심이 없어서 내가 오늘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고 미래통합당은, 자, 민주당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민주당이 지금도 민주당 정신 못 차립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지도가 내려가고 민주당 지지도가 내려가는데도 부동산이 다음 달 되면은 안정된다. 내려갈 것이다.
이것이 정부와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지금 이 많은 사람들 오늘도 서울에 지금 집회에 나와 있는 사람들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안정도 안 됩니다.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갔지 절대 내려가지 않습니다. 집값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면은, 서울의 집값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면은 그거는 정말 모르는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집값 안 내려갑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잘못한 거는 또 뭐가 있느냐. 아무리 국회의원 180석 했다고 무조건 민주주의 국가에서 밀어붙이기를 해가지고 민주주의도 파괴하면서 밀어붙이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법이 국민들한테 와닿는 법이면 또 괜찮아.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그것만 있냐, 부동산, 또 지금 검찰, 법무부 이 문제는 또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지금 사건 사고가 엄청실이 많습니다. 민주당에 성폭력에다가 또 선거 문제라든지 조국 문제라든지 유재수 문제라든지 울산 선거 문제라든지 많은 문제가 있는데도 우리 국민들이 여태까지 기다려주고 정부를 밀어주고 기다렸다는 겁니다. 민주당을 밀어주고 기다렸다는 겁니다. 이제는 이 사람들 안 되겠다. 국민이 철퇴를 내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힘이 있는 사람이 힘을 가지고 제재한다 하면은 그럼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아무것도 못하지 어떻게 할 거예요? 힘이 있을 때 내가 그 사람들을 안고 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민주당도 정부도 문재인 대통령도 이렇게 가면은 정권 창출은 뭐 안 되겠지만은 내년 선거도 어렵습니다. 지금이라도 민주주의 절차를 확실히 바꿔가야 됩니다. 아무리 많은 국회의원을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국회의원을 마음대로 국회를 마음대로 흔들고 뭐 법을 갖다가 뭐 사회주의로 만들으라고 국민들이 만들어준 게 아니다 말입니다.
이거는 이제 국민들이 잘못이 있어요. 국민들이 잘못이 있는데, 국민들은 이렇게 될 줄을 몰랐다는 거지요. 아이고, 막, 자꾸 반대만 하고 이게 뭐가 안 되니까 뭐, 너가 그러면 다 가져가 한번 해봐라 하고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밀어준단 말입니다. 그래도 이제 국회에서는 민주주의 절차라든지 이런 절차를 받고 이렇게 했어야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민주당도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또 동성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동성애가 되면은 이 나라가 파괴됩니다. 동성애를 하는 나라를 우리는 지금 이 나라에서 할 수가 없어요. 그럼 활짝 벗고 다니면 좋겠고, 뭐 남자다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 여자끼리 결혼하고, 팬티만 입고 다니고 이래 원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만든답니다. 만들어가지고 앞으로 그 차별금지법 하면 몇백만 원씩 벌금을 민답니다. 말만 하면은. 그럼 뭐 이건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에서 하는 이야기지 민주주의 국가에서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말입니다. 지금도 동성애라든지 성에 대한 거를 제재할 게 다 있습니다. 없는 게 없습니다. 제재가 수십만 개가 있어요. 노인 학대, 뭐 어린이 학대, 뭐 여성 학대, 법이 수십만 개가 학대 법이 있단 말입니다. 그 법만 가지고도 우리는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식으로 이거를 가지고 가려고 하는지. 여성부 쪽에서 책 만드는 거는 책자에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성은 좋은 거예요. 이런 법을 만들어서 이런 거를 만들어서 헤쳐나간다는 게 과연 정의당이나 민주당이나 이게 우리가 백년 대결로 봤을 때 이게 맞다고 봅니까? 우리나라에서 이게 맞는 법입니까? 아무런 제재가 엄청난 제재가 다 있는데 또 <laughs> 무슨 법을 만듭니까? 지금 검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검찰이 당시에 잘못했는 것도 있어요. 했지만은 그거를 약화시키는 법을 갖다가 다른 방법을 만들어야지. 이 뭡니까 이거? 그 검사들이 전부 다 지금 사퇴하고 검사들이 들고 일어나고 또 지금 뭐 법을 만들어니까 또 무슨 뭐 의사들도 뭐 더 유입한다니까 또 의사들 나서서 또 지금 뭐 집회를 하고 난리를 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왜 자꾸 이런 법을 자꾸 만듭니까? 있는 법만 가지고도 지금 지키지 못하는데, 어? 있는 법이라도 지켜보세요. 어? 있는 법도 지금 못 지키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 무슨 말만 하면 벌금 미고, 벌금도 다 안 해요. 몇십만 원 아니라 몇백만 원씩 이제 벌금 민다 이게라. 어? 동생 이야기만 하면 벌금 뭐 500만 원 이상. 어? 광주 사태 이야기하면 또 벌금. 음? 또 제주 4.3 사건 이야기하면 또 벌금. 그럼 수십만 개를 이제 뭐 말만 하면 벌금, 이거는 사회주의 국가지, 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게 없어요. 그럼 그렇게 자꾸 하지 말고 법 만들지 말고 내 말은 사회주의를 합시다. 이렇게 국민한테 선포를 하고 국민 동의를 받으세요. 국민 투표에 붙이세요. 빨리. 그렇게 정부고 민주당이고 정의당이고 원한다면은 사회주의를 하겠다고 묻고 공고를 하세요 하고 국민 투표에 붙이라 말입니다. 왜 자꾸 법을 만들고 법 있는 법도 무시하고 만든다 말이에요. 똑같은 법을 비슷한 법을 만들어 가지고 뭐로 만든다 말입니까? 그렇다고 법을 만들어 놨다. 그럼 경찰 검찰이 그 법에 대해서 진행하느냐? 안 한다는 겁니다. 지금 교도소에 구치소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약합니다. 법들이 다 약한 사람들만 지금 잡아 넣어놨지. 돈 있고 백 있고 그런 사람들은 다 밖에 있습니다. 자, 지금 3년 반 동안 이야기 한번 합시다. 보수 정치인들은 지금 100여 명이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돈을 많이 묻습니까? 그 사람들 뭐 불법 했습니까? 음? 그러면은 지금까지 3년 반 동안 좌파 정권에 문재인 정권에서 누군가 하나 민주당이나 누군가 하나 구속된 사람이 지금 현재 있느냐? 없다는 겁니다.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뿐이 없습니다. 다 구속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먹고 조사도 수사도 1년 후 1년씩 걸리고, 이는 경찰을 믿고 가느냐, 이는 검찰을 믿고 가느냐, 어?
또 판사들은 어떻습니까? 무조건 한쪽 편에만 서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게 지금 경찰, 검찰, 판사, 언론들이 전부 다 왼쪽으로 가가 있는 겁니다. 정권에 전부 다 하수인이 돼 있다는 겁니다. 정권이 그렇게 하면은 정권이 오래 못 가요. 정권도 잘못하면 어떤 정권이든지 정권이 잘못하면은 경찰, 검찰, 판사들이 중립을 지켜주고 또 언론이 중립을 지켜줘야만이 그게 성공하는 정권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다 그 정권의 하수인 노름을 하면은 그 정권은 마친다 하더라도 수많은 사람이 또 정권이 바뀌면 구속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